어떤 일꾼이냐면 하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에요. 하늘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하늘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이 이 땅에 오셨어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셨죠. 창세전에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분이 오셔서 구원하셨죠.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비밀을 맡은 자, 즉 일꾼들은 이 비밀을, 이 비밀이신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그게 일꾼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게 맡은 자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일꾼들이 그 비밀을 드러내야 할 곳은 당연합니다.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프리카 오지에, 어떤 사람은 지구의 정반대인 적도가 있는 뭐 에콰도르에 우리 김요한 선교사처럼, 어떤 사람은 동남아 산골 오지 밀림 속에, 어떤 사람은 북한에서, 어떤 사람은 중국에서, 어떤 사람은 목사로, 장로로, 집사로, 어떤 사람은 평신도 전문인 사역자로 다양합니다. 하지만 선교사, 목사, 전문인 사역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각자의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하는 일꾼들이에요. 그 비밀을 맡은 자들입니다. 예수를 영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고 고백한 모든 자들은 다 일꾼이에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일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꾼인 것이에요. 직장에 다니던, 식당을 가던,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하던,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될 장소입니다. 그곳에서의, 그것이 바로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될 곳이고, 그곳에서 우리는 맡은 일을 감당해야 될 일꾼들인 거예요. 자, 이 일꾼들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자세가 오늘 성경은 충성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충성이라는 단어는 어떤 단어냐면 신실함, 믿을만함, 꾸준함이라고 하는 형용사예요. 원래 이 신실함이, 이 충성이라고 번역된 단어의 성경 헬라어 원문의 의미는 믿음이라는 말이에요. 믿음, 페이스, 믿음이라는 뜻이에요. 이 믿음이라는 단어의 형용사로 쓰여진 단어예요. 신실함, 믿을만함, 또 꾸준함. 이렇게 번역된 단어가 바로 충성이에요. 그러니까 충성은, 여기서 번역된 충성은 신실함, 꾸준함, 이런 뜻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보내신 곳이 어디 있는지, 어디이든지, 그것이 인간의 눈으로 볼 때 좋은 것이든지 아니면 너무 열악한 곳이든지 그곳에서 신실하게 꾸준하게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직분이 무엇이든지 그곳에서 그 직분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충성이에요. 그 직분을 그 위치에서 성실히 잘 꾸준하게 신실하게 감당해내는 것, 이것이 충성이고 그것이 곧 그리스도인들이 맡은 비밀을 잘 전하는 일꾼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이 착각하는 것은 뭐냐면 교회 안에서만 예수 믿는 사람, 교회 안에서만 직분자, 교회 안에서만 충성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열심을 다해서 충성을 잘하는데 교회 바깥만 나가면 달라지는 거예요. 아니에요. 교회 안뿐만 아니라 목사만 아니라 일반 평신도도 마찬가지, 선교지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그 터전은 바로 누가 보낸 곳이라고요? 하나님이 보내신 곳이라고요. 그곳에서 머물러서 그곳에서 우리가 맡은 그 직분을, 그 직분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일, 그 직업, 그것이 우리가 맡은 거예요. 맡은 거. 그것이 꼭 목사가 돼야만 맡은 게 아니라고요. 그것을 신실하게, 꾸준하게, 성실하게 잘 감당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주님이 머물러 있으라고 하는 그때까지 감당하는 거예요. 이게 충성이에요. 이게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자세인 거예요. 힘들죠? 예수 믿는 게 힘들죠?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을 견뎌내면 때가 이르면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것을 신실하게 성실하게 꾸준함으로 하나님 보내신 그곳에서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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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면 어느 시점에 때가 이를 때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그곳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곳에서 누가 드러나냐면 예수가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가. 그래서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일꾼들로서 충성해야 돼요. 충성의 의미가 뭐라고요? 신실함, 꾸준함, 믿을만함. 바로 이것을 그곳에서 버텨내는 거예요. 그것이 버텨내는 어느 시점이 딱 이르렀을 때 놀라운 파괴력과 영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가 드러나는 거예요. 빛이 발해지는 거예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사업이 폭발적으로 퍼져서 돈이 막 들어올 것이고, 섬기는 일을 하는 사람들은 놀라운 평가가 일어날 것이고, 여러 가지 일들이 그 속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힘들다고 던져버리면 안 됩니다. 짜증난다고 내 취향에 맞지 않는다고 포기하면 안 됩니다. 주님이 명령하신 곳이라면, 그것이 바로 주님이 명령하신 곳이라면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드러내야 돼요. 그래서 맡은 자의 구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충성, 즉 신실함, 꾸준함이에요.
내가 원하는 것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계획한 것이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신실함과 꾸준함으로 그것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거기가 주님이 머물라고 하신 곳이라면, 그러면 때가 이르면 폭발적인 그리스도의 역사가 일어난다니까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충성은 뭐 하는, 뭐 하는 거냐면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그곳에, 머물라고 하는 그곳에서 하나님 맡겨주신 그 일을 위해 꾸준하게 신실하게 그곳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뭘 잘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뭘 실적을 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때가 이를 때까지 거기서 견뎌내라. 이게 충성이에요. 견디기만 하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폭발적인 역사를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손흥민 선수가 최고의 선수인 선수들이 모인 영국 프리미어 리그에서 이번에 뭐가 됐어요? 예? 득점왕, 최고의 골잡이가 됐죠. 스물세 골 넣었어요. 근데 단 한 골도 페널티킥이 없어요. 다 필드에서 자기 실력으로 다 넣은 골이에요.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대단한 선수예요. 이 손흥민 선수를 만들어낸 그의 아버지 손정웅 씨가 손, 손흥민에게 가장 중요하게 가르친 게 뭔지 아세요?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 손, 손정웅 씨가 책도 썼더라고요. 그 책 제목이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예요. 기본기가 장착되지 않으면 어떤 테크닉도 내 것이 될 수 없어요. 어떤 기술을 쌓아도 안 돼요. 유럽 저 최고 선수들한테 안 맥혀더라고요. 우리 선수들 봤죠? 축구할 때 지난주에 브라질하고 갈 때 그 방방 뜨던 애들이 어떻게 해요? 공 잡고 어쩔 줄을 몰라요. 돌아서지도 못하고 차지면 다 뺏겨. 그걸 보면서 아, 저게 기본기가 안 된 거구나. 그래서 손정웅 씨가 손흥민한테 가르친 기본기가 뭐예요? 하루에 줄넘기 천 개씩 하는 거예요. 이 단 뛰기 천 개씩. 자, 누굽니까? 그 저기 뭐야, 이영표는 이 단 줄넘기 천 개 하는데 몇 년 걸려서 이 년 걸렸다고요. 손흥민이가 어릴 때, 어릴 때 이미 하루에 천 개씩 이 단 뛰기를 한 거예요. 아버지가 그거 될 때까지 계속 그곳에 머물러 있어라. 넘어가려고 하지 마라. 견디라, 견디라 해서 그 기본기가 딱 장착되고 나니까 그 다음에 뭘 시켰어요? 하루에 공, 오른발로 공 차는 거 오백 번, 슈팅 오백 번, 왼발 슈팅 오백 번, 천 번. 거기 머물러 있을 수도 있겠어요? 아, 다 때려치지. 이거 뭐 하겠다. 축구 가르쳐달라 그랬지. 언제 우리가 뜀뛰기 하는 거 가르쳐달라냐? 손흥민이는 거기에서 신실하게 꾸준함으로 그곳에 머무르고 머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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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어요. 그것이 때가 되어 딱 폭발하니까 세계적인 선수가 된 거예요. 모든 것은 기본에서 시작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충성하라고, 충성하라고 하시는 곳이 어디입니까? 꾸준함으로, 신실함으로 때가 될 때까지 머물러 있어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우리에게 그 기본기에 충실하라고 허락해 주신 마당이 어디예요? 그게 바로 더 행복 드림이에요. 캠프, 교실, 돌봄, 나눔. 너무 힘들고 어렵잖아요. 계획대로 되는 거 없잖아요. 눈에 보이는 것도 없잖아요. 누가 잘한다고 박수 쳐주는 것도 없잖아요. 돈 만 원에 고개 돌리는 사람들 보면 참 속이 휙, 휙한, 휑한 느낌들을 좀 받으셨죠? 하지만 우리가 이, 이, 이곳이 바로 우리가 충성해야 될 곳이에요. 주님이 명령하실 때까지 신실하게 꾸준함으로 머물러서 주님의 때를 위해 준비하고 또 준비해야 돼요. 때가 되면 많은 다음 세대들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고 변화될 것입니다. 많은 다음 세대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교회들이 여러분을 향해 환호를 보내기 시작할 겁니다. 학부모가, 학부모 설명회가 끝났죠. 이제 또다시 시작됩니다. 입 다물고 눈 감고 영의 귀를 열고 영의 눈을 열어야 돼요. 입 다물어야 돼요. 귀 닫아야 돼요. 눈 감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의 영의 눈을 떠야 돼요. 영의 귀를 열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충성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 꾸준함으로 신실함으로 머물러 있을 수 있어요. 급하다고 다음 단계로 튀어넘어가려고 하면 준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저렇게 세계적인 선수들 딱 만나면 공을 잡고도 어디 줄 데가 없어요. 한 골 들어간 것도 재수 좋아 들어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거 들어가 이렇게 차면 들어갈 거라는 계산한 게 아니야. 그냥 어떻게 재수가 저 휙 돌려찼는데 그냥 한 골 들어간 거죠. 끝까지 충성해야 돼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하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를 통해 세상에 퍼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열릴 때, 우리를 통해 하늘 문이 열릴 때까지 우리는 그곳에서 충성해야 돼요. 이것이 기본기입니다. 이 기본이 되어지는 것, 그곳에 머물러 있는 것, 이것이 되어질 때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세우셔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하나님의 그 계획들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그날은 우리에게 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한 가지, 충성입니다. 충성. 잊지 말고 또다시 우리는 한마음 한뜻 되어서 이 충성의 길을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 하나님의 때가 옵니다. 하늘의 문이 열려져서 우리가 상상치 못할 하나님의 그 기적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곳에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도 좀 배워주세요. 가르쳐주세요. 우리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말 이것이 되는 것이네요. 그들이 기뻐서 여러분들을 찾아 손을 내미는 날이 곧 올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충성해야 됩니다. 함께 그, 그, 이 충성의 길을 힘 모아서 달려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